안녕하세요. 유럽 여행에서 돌아온 김라희입니다. 짜잔, 런던에서 티셔츠를 하나 사 입었어요. 이쁘죠? <laughs> 거기 기념품 가게에서 그분이 구찌 good 막 이래서 이걸 하나 사 입었는데 나름 만족도가 있습니다. 이쁘죠? 티. 존 루이스라는 옥스포드 스트리트에 있는 백화점에 가서 털실을 구입을 했는데 이미 제 블로그에서 글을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가서 제가 영상을 찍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더니 영상은 안 되고 사진만 된다 그래서 일단 사진만 좀 많이 찍어왔거든요. 런던에서 어저께 돌아와서 굉장히 피곤하고 시차 적응도 안 되지만 이거를 빨리 보여드리고 지금 여기 다 비워놓은 거 보이시죠? 여기다 빨리 채워놓고 싶어서 이제 빨리 급하게 매우 피곤한 상태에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고, 일단은 이 털실 가게 그 블로그에 글을 보시면 알겠지만 많은 분들 댓글도 달아주셨어요. 이미 방문하신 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신 거는 너무 비싸서 좀 고민을 많이 했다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영상을 찍기 위해서라는 핑계로 구입을 해왔고, 약간 그동안에 제가 보지 못했던 또 접하지 못했던 것 위주로 제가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사온 그 존 루이스라는 백화점의 영수증입니다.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서 제가 구입한 가격은 총 285.04파운드, 한국 돈으로 약 43만원이 조금 안 되는 돈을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실을 사고서도 아씨 어떡하지, 너무 많이 샀나 막 이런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 환불할까 막 너무 비싸니까 막 별로 안 되는데 양이 되게 안 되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그냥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러는데 일단은 털실을 보고 샀다는 거, 직접 만져보고 샀다는 거에서 만족을 하고 이제 털실을 지금 준비를 해놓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제가 털실을 너무 많이 사갖고 못 들어올 뻔해갖고 지금 이거 보여드려 갖고 왔어요. 캐리어를 샀거든요. 캐리어가 이게 얼마나 크냐면 지금 여러분 느껴지세요? 캐리어 사이즈? 저를 실제로 보신 분들은 제 덩치를 아실 거예요. 저를 능가하는 이 메가 사이즈 캐리어를 사왔습니다. 그 백화점에서 준 쇼핑백이에요. 이만한 쇼핑백에 털실을 담아주셨고요. 보여드리려고 봉지도 안 갖고 왔는데 봉지가 막 찢어졌어요. 막 찢어졌어요. 막 이런데 막 찢어졌거든요. 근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봉지도 안 버리고 가지고 왔습니다. 인스타에서 제가 들고 찍었던 엄청 큰 털실 타래가 있어요. 짜잔, 털실이 이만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제 얼굴이랑 좀 비교를 하자면 지금 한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엄청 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Made in UK, 영국에서 만들어진 털실이고요. 무게가 안 써있냐 왜? 하여튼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두 개를 사왔어요. 지금 가지고 오느라고 찢어져갖고 지금 급하게 테이프로 <laughs> 막 엉망진창이 털실이. 그래서 테이프로 붙여놨고 이렇게 두 타래를 사왔고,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일반적으로 다른 털실과 비교를 좀 해드리자면, 다른 털실과 비교를 해드리자면 일반적인 털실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잖아요. 일반적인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털실이고, 이제 이게 뭐 사온 털실이에요. 사이즈 크기 지금 보이시나요? 이 정도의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엄청 차이가 나요. 엄청 양이 많아서 이거는 진짜 한 타래라도 옷이 나오겠다 싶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치가 좀 이거 키가 크기 때문에 두 개 정도면 박시핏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제 두 개를 구입을 해왔고, 제 기억이 맞다면 이거 가격이 16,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16,000원 정도 했었고 20% 울에 80% 아크릴이에요. 그래서 실의 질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좀 특별하니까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입을 해왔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왕타래 왕따시 털실 두 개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이왕 영상을 찍는 거 솔직히 사고 싶은 거 너무너무 많았는데 많이 참았어요. 진짜 많이 참았는데도 돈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한국에서 좀 접하지 못했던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처음 보는 그런 털실들이에요. 요거 이렇게 두 개 사왔어요. 이거는 어떤 회사 이름 같아요. 킹콜이라는 회사의 털실이고요. 이 같은 걸로 패턴이 색깔도 여러 가지고 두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좀 도톰한 두께라서 겨울에 좋겠다 이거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무게가 한 타래당 100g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가격은 이게 뭐가 뭔지를 하나도 모르겠네. 일단은 제가 구입해온 것들을 보자면 평균적으로 싼 건 5,000원대였고요. 평균 7,000원에서 한 타래당 7,000원에서 10,000원 사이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실 느낌은 지금 이런 나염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독특하죠? 그래서 배색도 물론 굉장히 좀 누가 보면 이 색깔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 국가에서는 이런 좀 특이한 배색들? 좀 약간 우리나라에서는 선호하지 않을 것 같은 배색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가지고 왔고 컬러가 여러 가지였는데 제가 골라온 컬러는 그나마 나은 게 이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간 좀 알록달록한 걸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몇 번을 들었다 놨다 하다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좀 많이 샀거든요. 이거는 총 4타리를 구입을 했는데 짜잔! 지금 보시면 실의 나염이 굉장히 독특하죠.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그러고 뭐 이렇게 얼룩덜룩한 부분도 있고 좀 하얗게 된 부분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조금 비쌌던 것 같아요. 다른 실에 비해서 조금 비쌌던 것 같은데 한 15,000원 했었나 이게? 정확한 가격을 몰라서 죄송합니다. 하여튼 뭐 매장을 만약에 방문하게 되시면 직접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제가 이거를 산 이유가 뭐냐면 사실 털실 타래가 아까 비교한 털실하고 털실 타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약간 이게 더 크긴 하지만 크진 않지만 너무 놀라운 거는 사실 이게 비싸다고 느껴지겠지만 한 타래당 가격은 되게 비싸지만 털실 양으로 치면은 절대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타래의 길이가 400m래요. 400m면 거의 이거 두 개로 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십제스월 그런 큰 왕타래실 정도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400m면 충분히 양이 많고 아니 400m인데 이렇게 털실이 가벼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털실 가격, 타래당 가격은 좀 우리나라에 비해서 있어도 털실의 양은 많기 때문에 가격 대비 가성비는 나쁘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를 사왔고 이거는 이뻐서 네 타래를 사왔는데 제가 이거를 사면서 이건 뭐 만들어야지 이건 뭐 만들어야지 하면서 사왔는데 이걸로 뭘 만들려고 그랬는지 도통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두고두고 이제 있을 거고요. 총 4타래고 이 털실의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털실의 이름은 이거예요. 울이 75%고 나일론이 25%네요. 이렇게 4타래를 사는데 이거 실 너무 이쁘죠, 색깔. 이것도 색깔 때문에 되게 고민 많이 해서 색깔 되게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좀 이제 좀 어리게 살기 위해서 핑크핑크한 걸로 네, 골라왔고요. 그 다음에 또 비슷한 털실 두 가지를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디자인이 조금 마음에 들어서 깔별로 두 개를 사왔고요. 자, 이렇게 슈퍼소프트라는 이름의 실이에요. 자, 이거 위에는 털실 회사 이름 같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나염이 물론 이런 나염을 판매하는 거는 본 적이 있지만 이렇게 크게 되어 있는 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좀 약간 뭐랄까 조금 털실 이렇게 비교했을 때 좀 이렇게 눌러봤을 때 이게 좀 성글게 감기긴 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100% 아크릴이에요. 100% 아크릴. 그리고 터키에서 만드는 실이네요. 터키에서 나오는 실들은 아크릴 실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진 않았지만 양은 뭐 비슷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실이라고 해서 뭐 안 좋아, 수입이 짱이야 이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털실도 충분히 우리 정서에 잘 맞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 아크릴이고 이거는 이제 울이 섞였기 때문에 자, 뭐 굳이 이제 비교를 지금 계속 하고 있지만 얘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네. 이렇게 털실을 두 개를 사왔고요. 얘는 화이트 베이스에 약간 솜사탕 같은 파스텔톤 컬러가 칩으로 팍팍팍팍 이렇게 얼룩덜룩 이렇게 나염이 되어 있어요. 아, 제 털실이 다 엉망이 돼갖고 이제 같은 회사 건데 요거예요. 요거는 컬러가 좀 다르죠? 아주 아주 미세한 살색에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거 되게 딱 보자마자 별사탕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특이한 색깔 조합은 좀 처음이다 해갖고 얼굴이 계속 시커멓게 나오네. 특이한 색깔 조합은 처음이다 해갖고 이제 이렇게 사왔고 이렇게 두 가지를 색깔 비교해 보시자면 두 가지 색깔은 이렇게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두 개씩 사왔는데 뭘 만들지를 모르겠어요. 원래는 하나씩 사려다가 솔직히 하나만 사면은 만들다가 모자라면 열받으니까 일단은 두 개씩 쟁여놓자 해갖고 두 개씩 했고, 영상 촬영을 할 때 뭐 애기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거기는 이제 베이비 코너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애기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사온 것 중에서 유일한 단색인데요. 거기 털실 느낌이 막 제 취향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좀 톤이 다운되어 있고 내 기준에 좀 칙칙하고 막 어둡고 막 밝은 컬러인데도 약간 좀 톤 다운되어 있고 막 이러니까 선뜻 손이 안 갔는데 좀 쨍한 청록색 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마음에 들어서 실을 가지고 왔고, 이제 이거는 그 백화점 자체 털실인 것 같아요. 존 루이스라고 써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이것도 두 개 사왔는데 청록색이고 쨍해서 사왔어요. 이것도 왜 두 개를 샀는지 뭘 만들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이거 하나에 300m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우리나라 털실, 우리나라에서 생산되거나 아니면 중국에서 생산이 돼서 판매한 털실들도 이렇게 털실의 길이가 좀 나와준다면, 길이가 표기가 되어 있다면 약간 좀 구입할 때 실의 질에 비한 양을 따진다거나 약간 가격비? 가격 대비 성능, 아니, 가격 대비 양을 따져본다거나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외국은 이게 법으로 정해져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길이가 표현되어 있는 게 되게 고르기 편했어요. 왜냐면 뭐 사실 솔직히 우리나라 거는 표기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될 수는 없지만 300m에 이 가격이면 괜찮지 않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가지고 와봤고 색깔은 되게 마음에 드는 청록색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동대문에 가면 청록색 계통의 실이 많은데 약간 좀 다크해요, 색깔이. 약간 좀 옛날 할머니 고쟁이 색깔이랄까? 약간 제 취향의 색깔인데 그거에서 조금 더 밝은 느낌의 실이라서 제가 이제 한국에서 못 본 컬러 느낌이라서 이걸 가지고 왔고 이렇게 두 개 얘도 갖고 왔습니다. 제가 막 털실을 막 고르다 보니까 아, 너무 두 개씩만 사고 영상 찍어봤자 뭐 모자랑 목도리밖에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뜨개질 옷을 만들 때 배우러 다니거든요. 옷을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서 이거는 5개를 사왔어요. 이건 5타래를 사왔고 굉장히 이것도 특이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특이하고 보풀이 좀 잘 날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실에 비해서 보풀이 되게 잘 날 것 같은? 우리나라 실들은 이런 걸 보면 보풀이 나긴 하지만 막 <gasps> 엄청 심하겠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근데 얘는 좀 엄청 심할 것 같지만 이뻐서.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킹콜이라는 회사의 실이고요. 회색에 하얀색에 핑크에 하늘색. 좀 약간 조합이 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걸로 옷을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이거를 짜면 이런 모양이 나오나 봐요. 여기 지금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어떤 느낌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가지고 와봤고, 저는 이걸 총 5타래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옷을 만들 줄 모르니까 이제 배우러 다니면서 이제 옷을 배워서 얘로 만들 예정이고, 얘 같은 경우에도 100g이고 얘도 300m네요. 실이 300m면 많은 거 아닌가? 여러분, 일본 실들도 길이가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걸 양이 많다고 느끼는 이유가 진짜로 실제로 우리나라 거에 비해서 양이 많은 건지 아니면 일본 실들은 거의 막 써있는 게 막 70m, 뭐 150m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되게 양이 많다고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아 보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는 이렇게 5개를, 6개였네요. <laughs> 6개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아, 구입 가격을 모르겠어. 그 다음에 제가 사온 것 중에서 유일하게 이런 털실이 아닌 동그랗게 감겨져 있는 털실인데요. 이거는 많이 망가졌어요. 이렇게 감는 실들은 좀 잘 망가져서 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됐어요, 실이. 이것도 되게 색깔이 특이하고 예뻐요. 진짜 이거 색깔 너무 이뻐갖고 안 갖고 올 수가 없었어요. 색깔 너무 이뻐요. 봐봐요. 색깔 진짜 이쁘죠? 약간 톤이 다운된 파스텔 컬러긴 한데 그 다운된 느낌이 어두운 느낌이 아니고 되게 여리여리하고 밝은 느낌의 그런 약간 뭐랄까 흰색과 회색이 많이 섞인 느낌의 파스텔 톤 나염 실이에요. 영상 찍는 겸 선물하려고, 애기들 선물하려고 이렇게 4개를 사왔고 실제로 굉장히 가벼울 것 같아요. 실 정보는 이제 이렇게 이런 이름의 실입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조금 비슷한 느낌의 털실인데요. 얘는 조금 더 컬러가 좀 더 강해요. 얘보다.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얘랑 얘랑 색깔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실물로 보면 더 달라요. 물론 다 똑같아 보이겠지만 털실은 여러분 세상 아래 같은 색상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얘도 역시나 50g이고요. 얘도 역시나 50g이고 그 다음에 165m네요. 그 다음에 55% 나일론에 45% 아크릴이에요. 실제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울이랑 나일론 막 이렇게 섞인 실이 많지만 나일론이랑 아크릴로만 된 실도 이렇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나일론이랑 아크릴로 된 실 중에서 애기들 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거는 베이비 코너에서 골라온 것 같은데 이걸로 저는 제 모자를 때문에 예쁠 것 같아서 집어왔습니다. <laughs> 끝이 안 보이네요. 우리 너무 실 구경만 했으니까 잠깐 패키지 구경할까요? 가면은 뭐 펠트 인형이나 양말 인형, 자수, 십자수 이런 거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 모르지만 그래도 마음에 들어서 두 개를 사와봤어요. 이거는 자수인지 십자수인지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아마 우리 뜨둥이들이 알려주지 않을까 싶지만 짜잔! 이렇게 두 개를 사왔습니다. 이거 하나는 런던의 상징인 2층 버스를 만드는 자수인데요. 이게 이렇게 앞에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이거는 거의 한국 돈으로 8,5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8,000원? 그다음에 이거는 좀 더 비쌌는데 이거는 제가 마음에 들어. 이거는 맞다. 이거는 제가 선물용으로 샀어요. 선물용으로 자수 유튜버 중에서 까만콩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에게 줄 선물로 샀고요. 이거는 그 친구한테 야, 나 이거 만들어줘 하려고 제가 갖고 싶어서 샀습니다. 너무 이쁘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핀쿠션 같아요. 근데 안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까서 볼까요? 얘는? 얘는 한번 까서 보겠습니다.
아우, 뭘 이렇게 질긴 질긴 비닐로 해놨지? 열리지 않아. 일단은 들어있는 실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실 중에서 하나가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굵은 실이 있어요. 이거 뭐 열쇠고리인가? 스티치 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바늘도 들어있네요. 바늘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도안 이거 공개되면 안 되겠지? 도안이 이렇게 있습니다. 도안이 이렇게 있고 뭐 영어로 된 도안과 이렇게 들어있고 스티치의 방법에 대한 설명서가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영어를 못하고 자수를 모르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만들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천은 딱 요만한 거 들어있네요. 저는 이걸로 핀쿠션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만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이 패키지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까봤고 이제 이 런던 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나와 있네요. 이게 그 파란 천이 테두리에 이렇게 하는 천이었어요. 테두리에 이렇게. 요거는 제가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할 거고 요거는 이제 선물용. 그 다음에 또 잠깐 또 옆길로 세볼까요? 거기서는 제가 너무너무 좋았던 점 중에서 하나가 도안을 판매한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우리나라에서 도안을 사보면 보통 책을 복사했다거나 뭐 다른 도안을 복사한 거를 이메일로 받거나 아니면 직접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메일로 받거나 뭐 PDF 파일로 받거나 복사본을 받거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진짜 온전한 도안을 하나 구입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제가 도안도 몇 개 샀는데 다 어디 갔는지 처박혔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3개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3개를 구입을 해왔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걸 만드는 거를 이제 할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일전에 한 1년 전부터 애기들 우주복을 좀 연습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대바늘로 이렇게도 되겠구나. 이렇게 좀 제가 연습하던 방식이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얘네는 어떻게 만들지? 라는 생각에 구입을 해왔지만 저는 도안을 볼 줄 몰라서 지금 이렇게 써있죠. 베이비 romper 써있고 요걸 만드는 도안이고요. 실제로 이거를 보면 되게 빳빳하고 되게 좋은 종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펼쳐서 보면 도안이 쭈르륵 나와 있고 이렇게 뒤에까지도 도안 이렇게 나와 있고 작가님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아주 옛날에 우리나라 뭐 아시는 분들은 <laughs> 아시겠지만 피스악보 500원 주고 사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도안이었고 도안 가격은 한 개당 3,000원에서 5,000원 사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판초 만들기인데 이건 조금 쉬워 보여서 샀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쭉쭉쭉 뜨면 되겠다 해서 샀는데 이것도 좀 어려워 보여요. 얘도 이제 이렇게 펼쳐서 이제 만드는 방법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하나의 어떠한 도안을 구입한다는 느낌이 들었고 사이즈도 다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도안 사이즈가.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렇게 겉에 표지를 보고 고르면 이거를 만드는 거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영문 도안이라서 제가 볼 수는 없지만 이제 나중에 언젠간 제가 10년 안에는 영문 도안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도안을 이렇게 판매하고 보통은 뭐 도안 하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공짜로 주잖아요. 털실 뜨개방 가서 이거 도안 있어요? 그러면 도안을 보통 공짜로 준다거나 아니면 1,000원, 2,000원에 판매를 하는데 이렇게 막 A4 용지 복사해서 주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돈을 조금 더 줘도 내가 온전히 오랫동안 소장을 한다는 그런 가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바코드가 이렇게 있어서 바코드 띡띡띡 찍어서 계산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확실히 진짜 이쪽은 이런 뜨개 관련한 이런 문화가 되게 발달을 했구나라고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털실로 가볼까요? 이거는 내가 왜 5타리를 샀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그거랑 똑같은 실인데 이거는 색깔이 좀 달라요. 주황색이랑 핑크랑 그레이랑 화이트가 믹스가 된 느낌의 털실이고요. 이것도 제가 5개를 샀거든요. 근데 이거 색깔 지금 보니까 엄청 꾸진데 내가 이걸 왜 5개나 샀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뭐 잘 쓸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것도 300m네요, 길이가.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실이랑 같은 거기 때문에 털실의 이름을 다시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은 털실의 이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지가 보여요, 여러분. 이것도 살까 말까 되게 많이 망설였던 실인데요. 이거를 진짜 몇 번을 들었다 놨다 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색깔 너무 튀어서. 진짜 이것도 아까 그거랑 같은 라인이에요. 그 핑크 색깔이랑 같은 라인인데 짜잔, 이 이름은 이 이름이에요. 영어가 너무 흘렸어서 뭐라 썼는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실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쨍하죠. 굉장히 쨍한 느낌의 실이고, 이거는 제가 쇼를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이거 실 길이가 400m예요. 400m라서 3개면 1200m잖아요. 1200m 정도면 숄 하나 나오겠다 해갖고 컬러풀한 기본형 숄을 만들려고 이렇게 세 타래를 사왔는데 색깔 너무 쨍하죠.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이게 울이 좀 섞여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울이 75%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벼봤을 때 안 따갑더라고요. 저는 수입사라고 해서 사면 굉장히 거칠고 따가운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가서 만져보니까 그렇게 따가운 실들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샀던 거랑 이렇게 틀리지라는 생각도 좀 했던 것 같아요. 얘는 제가 쇼를 만들 거고 쇼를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연습을 좀 한 후에 이제 이 이쁜 실도 이제 비싸니까 이제 이쁘니까 할 생각이고, 색깔이 이게 지금 굉장히 쨍하게 보이겠지만 쨍한 느낌에서 살짝 차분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실입니다. 이건 3개를 사왔어요. 근데 얘가 조금 비쌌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도 이런 실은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못 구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샀고 환불 안 했습니다. 아, 막 엄청 엄청 후회했거든요. 아, 너무 비싸다 막 이러면서. 자, 이제 두 가지 품목만 남았어요. 거의 다 왔네요. 자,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까 그거랑 비슷한 애기용 실이에요. 짜잔. 이것도 두 개 사왔고요. 이거는 조금 더 차분한 컬러라서 제 친구 중에서 아들을 낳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에게 선물을 할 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일단은 두 개만 사와 봤어요. 그리고 이 실도 아까 그거랑 똑같은 라인의 실입니다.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취향껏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구입해온 털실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제가 사온 기준이 이거였어요. 우리 뜨둥이들한테 보여주기 좋은 실, 그러니까 우리 뜨둥이들이 쉽게 못 봤을 것 같은 실들 위주로 샀고, 또 나도 영상도 찍어야 되고 또 영상 찍지 않더라도 내가 쓸만한 실, 그리고 한국에서 잘 보지 못해서 내가 접해보지 못하는 것들 막 이렇게 해서 사는 바람에 많이 빼기도 많이 뺐는데 카트 두 개 끌고 다녔거든요. 카트 두 개 끌고 이제 샀는데 가격은 조금 비싼 것 같지만 일단 제가 써봐야 알겠지만 저는 털실을 사면서 이만큼의 42만 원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왜냐면 뭐 한 많이 나와봤자 30만 원 나오겠네 라는 생각을 했는데 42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실 타래수에 비한 가격은 우리나라에 비해서 좀 비쌌고 실 양에 비해서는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또 실이 또 질이 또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사실 저는 직접 보고 골랐기 때문에 제 기준에 좀 좋아 보이는 것들 골라왔고 실이 나빠도 색깔 이쁜 걸로 골라왔으니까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엄청 진짜 거기서 털실 이상형 월드컵을 했다니까요, 내가. 그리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인데요. 이게 가장 비싼 거예요. 그래서 빼놨는데 아주 그냥 아주 다 아작이 나서 왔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뭔지 모르겠지만 자, 짜잔, 패키지고요. 이 아크릴 박스가 다 부셔져서 왔어요. 이거는 이렇게 쿠션을 만드는 패키지더라고요. 잠깐만. 쿠션을 만드는 패키지더라고요. 그래서 쿠션을 만드는 패키지였고, 이게 제 기억으로는 이게 제일 비쌌거든요. 이게 얼마냐면 이게 35파운드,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55만원 돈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제가 왜 살려고 보면 이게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 근데 5만원대라서 왜 이쁜데 5만원 괜찮지 않아요? 쿠션이 수공예로 만드는 실이 쿠션이 5만원밖에 안 하면, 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짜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자, 실이 이만큼 감겨 있어요. 그렇게 만만쵸. 실이 이만큼 감겨 있는데 이게 5만원인 거예요. 그리고 막상 실을 보면 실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아요. 색깔도 뭐 이쁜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게 이제 5만원이라고 하니까 제가 이제 뒷목을 잡겠죠? 그리고 자, 살짝 이게 망가진 김에 좀 펼쳐보자면, 이게 되게 패키지가 여러 가지다. 쿠션 만드는 패키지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 패키지 소개하고 있는데 제가 구입한 거는 요거 같아요. 요거를 구입해왔고, 아, 도안이 들어있네요. 도안이. 아, 내 맘대로 색깔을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도안이 들어있고 컬러 도안이 있고 어떻게 하는지도 이제 설명이 되어 있고 바늘이 있는데 바늘이 어디다 흘린 것 같은데 바늘. 제가 이게 갖고 오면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실이 적당한 길이 한 1m 정도 길이로 다 잘게 썰려 있는 것 같아요. 국수같이. 이거를 이건 이쁘지만은 이거 과연 나 5만원이라는 돈을 사와야 될 가치가 있나. 실이 이제 보이잖아요. 밖에서 이만큼 보이거든요. 아니 이거를 5만원 주고 살 가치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핑계 더하기 우리 뜨둥이들 보여준다는 핑계 더하기 이쁘니까 뭐 음식은 먹으면 지방으로 가지만 이런 털실은 사면 저에게 오지 않습니까? 제 품으로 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냥 구입을 했고 이게 정말 죄송한데 바늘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박스가 아예 그냥 아작이 나가고 <laughs> 어디다 흘렸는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이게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특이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나 샀거든요. 아 힘들다. 자, 이거는 짜잔! 이렇게 통조림으로 되어 있고요. TOFT라는 브랜드 같아요. 왜냐면 이 느낌으로 패키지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패키지가 사실 제가 패키지를 몇 개 사고 싶었어요. 근데 패키지는 무조건 바늘이랑 그런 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늘 사기 싫고 가격도 비싼 것 같고 좀 내 기준에 내 취향도 아니고 그래서 패키지는 일단 안 사왔지만 그 중에서 가장 특이한 이제 이거를 사왔고 이거는 이렇게 새우를 만드는 패키지예요. 근데 인형이 이쁘진 않아요. 이렇게 약간 그쪽에서 추구하는 이쁜 것과 우리나라 쪽에서 추구하는 이쁜 기준이 좀 틀리더라고요. 색깔도 그렇고 질도 그렇고 털실의 질도 그렇고 약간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중에 그나마 좀 마음에 드는 게 새우였어요. <laughs> 새우라서 새우를 갖고 왔고 이제 크로셰 키트라고 되어 있고 이게 이제 이 새우 만들기 키트는 완제품이 제 블로그에 있어요. 혹시 완제품 모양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나중에 얘는 개봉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얘는 내가 얼마 주고 샀지? 얘도 한 10,000원 돈 했던 것 같아요. 이 통조림 이렇게 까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거는 개봉기 영상으로 찍어도 재밌겠다. 그쵸? 개봉기랑 만드는 것도 찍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의 털실 하울이 끝났습니다. 지금 살짝 목도 쉬었고 굉장히 피곤하고 지금 화장 한 채로 오늘도 일 보고 왔거든요. 일 보고 화장 한 채로 잠들었다 깼는데 일단은 굉장히 당분간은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 같고 당분간 털실은 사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너무너무 행복한 그런 쇼핑이었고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리나라에서 추구하는 털실의 감촉과 색상 그리고 유럽 쪽에서 선호하는 털실의 감촉과 색상이 상당히 거리가 있더라고요. 뭐라고 표현해야 돼.
하여튼 뭐 털실은 우리나라 거고 외국 거고 모든 털실은 다 좋지만 약간의 차이가 좀 있었다는 거. 그리고 실제로 제가 써보면서 느끼겠지만 뭐 저는 우리나라 거건 외국 거건 뭐 우리나라 게 더 좋아요, 외국 게 더 좋아요, 이거보다는 각 국가별로 선호하는 털실이 틀리다 보니까 우리나라 건 조금 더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라면 외국 거는 조금 더 가볍고 건조한 느낌이 많았어요. 이거는 그리고 어디까지나 제 기준이기 때문에 매우 매우 긴 역대급 하울이었는데, 언박싱이었는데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이. 명품 구찌 짝퉁 런던 티 입고 갑니다. <laughs>